어느 날 세상이 멈춰서 아무런 일과도 하나 없이 봄은 기다림을 몰라서 눈치 없이 와버렸어 발자국이 지워진 거리 여기 넘어져 있는 날 혼자 가는 시간이 미안해 말도 없이 yeah. 오늘도 비가 내릴 것 같아 흠뻑 젖어버렸네 아직도 멈추질 않아 에이. 저먹구름보다 빨리 달려가 그럼 될줄 알았는데 나 겨우 사람인가 봐몸시 아프네 세상이란 놈이 준 감기 덕분에 눌러보는 먼지 쌓인 뒷감기 넘어진 채 청하는 엇박자의 춤 겨울이 오면 내시자더 뜨거운 숨 끝이 보이지 않아 출구가 있긴 하 까파리 떼지질 않아, 않아. 어, oh. 잠시, 두 눈을 감아 여기 내 손을 잡아 저 미래로 달아나자. Like an echo in the forest. I'm a window of this like goes on like an arrow in the blue sky. Do I don't On my pillow, on my table. Yeah, like goes on like this again. I'll I says I eat a 다행히도 우리 사이는 아직 여태 안 변했네 늘 하던 시작과 끝 안녕이란 말로 오늘과 내일을 또 함께 이어보자고 <laughs> <laughs> 멈춰있지말 어둠에 숨지마 빛은 <laughs> 또 떠오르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